네? <laughs>
나오고 나서요? 피곤했죠.
<laughs>
<laughs>
글쎄, 아직 좀 정리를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뭐라 그럴까? 전 목사님 만나고 나서 삶이 되게 좀 드라마틱해졌다고 그럴까? 뭐 여기저기 많이 다녀가지고 한 6개월 정도 됐잖아요.
예.
적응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일맛 보고 요맛도 보고.
예. 거의 그냥 뭐 교회, 집, 뭐 이제 학교 뭐 이런 패턴이었는데 뭐 거의 집 절반, 외부 절반 뭐 이렇게 살아가니까
네.
삶의 패턴이 아직 좀 적응이 안 된다고 그럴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뭐 다들 이제 그렇게 좀 그런 경험이 있겠지만 뭔가 이렇게 아 이게 뭔가 손에 잡힌다라는 어떤 느낌? 이런 게 있다가도 또 한 순간 보면 그냥 뭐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제 그 막 뭔가 이렇게 요동 치다가도 또 한순간 뭔가 이렇게 좀 잔잔해지고 뭐 그런 이제 삶이 뭐 어느 정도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이제 뭔가 좀 긴장되는 이제 그런 뭐 같이 이제 교제한다던가 이렇게 어떤 세미나에 참여한다던가 이럴 때는 굉장히 이제 뭔가 이렇게 심장 박동수도 이제 늘어나고 이렇게 되는데 또 혼자 이제 잠잠히 조용하게 이렇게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뭔가 좀 그런 것들을 더 내면화하고 그럴 필요를 좀 사실 많이 느껴요.
예, 예.
전 목사님 얘기 이제 들어보면 사실 뭐 이렇게 그 성경으로 이제 혼자 이렇게 많이 이렇게 그 이제 읽고 묵상하고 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면서 성경을 이제 대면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셨잖아요.
음,
그러면서 뭐 교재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나 어떤 세상을 그 바라보는 그런 어떤 시각 이런 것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저번 주에 그 제주도에서 이제 야고보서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그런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여러 차례 해봐서 이제 좀 뭐 익숙하다 이런 생각은 있었는데, 지금까지 이제 봤던 야고보서하고는 사뭇 다른 그런 이 관점으로 이제 보게 되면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성경을 너무 좀 피상적으로 또 지식적으로 봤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실제적인 내 삶하고는 별로 이렇게 다 있지 않은 그냥 지식적이고 또 뭐 어떤 관념적으로 그렇게 성경을 대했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내 삶 그 요소 요소 각 순간순간 어떤 이 그 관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어떤 하나님의 이제 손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음, 음,
실제로는 그렇게 못 인식을 못하고 그렇게 못 살아. 그러니까는 성경 말씀 따로, 내 생각이나 내 삶 따로 그런 이제 삶을 살아왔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지 잘 몰랐던 거죠.
음, 음, 예.
특히나 이제 여기 제주도 이게 3박 4일 있으면서 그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 음, 예. 이게 성경을 지식적으로 읽고 본 대부분 이제 지식적으로 읽죠. 또 혹은 적용하기 위해서 읽는다. 그렇게 하면은 말씀과 내가 하나가 안 돼요. 근데 이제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발견하고 거기에 깊이 들어가면은 거기서는 이제 말씀과 내가 하나예요. 말씀과. 그러면은 말씀이 그대로 내 삶 속에서 그대로 경험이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기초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기초해서 내 삶이 사라지거든요. 또 하나님과 내가 한 마음이 된다. 저번에 이제 희자 자매님이 그런 말씀하셨는데, 전에는 내가 10년 동안 성경을 두문불출하면서 읽을 때는 성경이 여기 있었다, 여기, 여기. 근데 지금 키아즘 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온다. 여기까지. 그 말씀이 내 마음이 곧 말씀이고 말씀이 곧 내 마음이다. 근데 이게 하나거든요. 하나. 말씀과 내 마음이 하나다. 그러면은 그냥 말씀도 쉽게 알아지고 말씀대로 그대로 사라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한 3년 전부터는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가지고 3년 동안 일어나는 일을 <laughs> 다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책으로 쓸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하나님과 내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묵상되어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이제 알아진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시편 우리가 묵상하면서도 이렇게 그냥 지식으로 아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시편 이렇게 읽고 나서 뭐 설교할 게 별로 없어요. 어떤 시편은 좋은데 어떤 시편은 별로 할 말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포커스 맞추면 정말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아주 무궁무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알아가고 하나님 어떻게 묵상하고 어떻게 누리는가, 이 부분이 이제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성남이도 갔다 왔는데 한 말씀 하고.
<laughs>
네. 아유 늦게 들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제주도 가서 좋았죠 뭐.
<laughs>
예. 제 능력으로는 제주도 갈 수 없는데 <laughs> 오라 하시는 이가 있고 또 보내주시는 이가 있어 가지고 갔다 와서 좋았어요.
음. 음.
저 개인적으로는 제주도 가는 게 그냥 뭐 목사님도 만나서 복음 누리고 내가 안 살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신다. 그게 뭐 100% 모든 시간 그렇게 누려지는 건 아닌데 그냥 그 안에 있으니까 이 제주도 간 사건도 하나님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사시는구나.' 하는 그런 이제 증거들 그런 것으로 저한테는 와 닿았고요. 그래서 제주도 좋았고 제주도 가서 또 같이 성경 공부하면서 야고보서 쪼끔 처음에 어렵더라고요 할 때. 예. 이제 어려워 가지고 그랬는데 같이 하면서 그 성경이 보여졌을 때 어려운 성경인데 보면서 그게 발견될 때 엄청 또 기쁘더라고요 그게. 예. 기쁘고 또 뭐 주목수를 할 줄 알고 막 색깔을 의미를 알고 막 '내가 할 수 있다.' 하는 그렇게 발견되는 것도 별로 은혜가 안 돼요. <laughs> 근데 내 능력으로 아무리 봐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하는 게 이제 같이 공부할 때 알아질 때 알게 하시는 이가 이 계셔 가지고 주님이 알게 눈을 열어서 알게 하실 때 그때가 제일 그게 이게
<laughs>
음.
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기쁘고 은혜가
응.
아멘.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도 집에서 저 혼자 막 연구한다고 뭐 많이 보지도 못하지만 보고 막 할 때 '내가 발견했다.'
음.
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막 내가 연구하면서 관찰하면서 물론 그건 필요하지만 그렇게 발견된 것보다 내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laughs> 이렇게 보게 하실 때 그게 기쁘더라고요. 감사하고. 그래야 또 하나님 하신 일이 되고 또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는 일이 되니까. 그래서 성경도 야고보서 하면서 좋았고 또 무엇보다 예 사람들을 더 만나고 알게 되는 거. 그게 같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말씀만 이렇게 열어져 가는 게 아니고 나는 이제 키아즘 성경 말씀만 확 많이 더 알면 좋겠다 이런 내 자아의 욕심이 있는데 내 마음의 그 속도보다 하나님은 성경은 뭔가 요즘 느낌이 더디게 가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과의 만남과 또 이렇게 넓어진 지경이 넓어진다 그러나? 뭔가 또 그런 경험들에 하나님은 속도를 같이 내면서 같이 가신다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예.
예. 우리가 이제 제주도에서 이렇게 해봤지만은 성경을 혼자 골방에서 파면은 이게 좀 이제 내 자랑이 될 수도 있고, 혼자 할 때 재미가 또 있어요. 솔솔하게 재미가 발견되는 재미가 있는데 함께 할 때는 이게 더 큰 재미가 있어요. <laughs> 더 큰 재미가 있고. 그래서 성경은 내 혼자 있을 때도 말씀을 볼 때 이런 와 하는 발견 있게 하시지만은 또 함께 할 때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풍성한 이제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고,
아멘.
그리고 결국은 이 성경 말씀은 내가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또 함께 나누는 것들이 그래서 이제 교회가 건축되는 거니까요. 두 가지 다 하시면 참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